22년 5월 28일 토요일 지금 9시 15분인데 비금도에 도착해서 비금도에 있는 그 그림산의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그림산 정상에서 바라본 주변 경관을 한번 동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. 자, 염전이 보이고 또 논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저 멀리는 또 안개구름이 이렇게 많이 보이고 있고요.
조금 하실까요?
예?
조금 해요.
아니,
정상이 어디요?
여기 구름이 굉장히 안개보다는 안개구름이 굉장히 이렇게 많이 형성되어 있네요. 보니까. 정상 그 바위가 그림산으로
이렇게 말이야.
해발 226m로 이렇게 적혀 있네요. 해발 226m.
다 내렸네 그냥.
정상이라서 바람이 불어서 굉장히 땀을 식혀줄 수 있는 시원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
구름 나오게.
저 밑에는 마을이 있는데 마을에 논에 모내기가 되어 있고 멀리는 또 염전도 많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광경입니다.
안 들었는데 물만 들었는데 술 다 먹어가지고. 야, 술 먹는 거야?
산행하신 분들이 그림산 정상에 있는 그래서 사진을 많이 찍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저 멀리 바라보이는 바다와 안개 구름들이 굉장히 전경이 마음이 와 닿네요. 아주 멋있습니다. 아주. 이상으로 그림산 정상에서 바라본 광경들을 한번 이렇게 탑재해 보았습니다. 안전 산행을 기대하면서 이상으로 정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